반갑습니다. 8체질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원입니다. 자, 오늘은 남성들의 가장 큰 고민인 발기부전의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기부전의 사전적 의미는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누리는데 충분한 발기를 얻지 못하거나 유지할 수 없는 상태가 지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연구자료에 의하면 40, 50대 남성의 50% 내외가 발기부전을 한 번쯤 경험했거나 현재 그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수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발기부전은 가까운 사이에도 웬만해서는 공개적으로 말하지 않는 증상입니다. 오히려 발기부전이 있어도 말로는 남자로서의 능력이 여전히 강하다고 허세를 부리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왜 그렇게 드러내기 꺼려할까요? 바로 수컷의 본능이자 남자로서의 자존심 때문이겠죠. 하지만 병은 부끄러워도 알릴 것은 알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발기부전으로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전문가를 찾아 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어떻게 해야 좋아질 수 있는지 함께 방법을 찾아보아야 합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한 하나의 증상으로 치부해버릴 만큼 가벼운 문제는 아닙니다. 먼저 정상적인 부부생활이 힘들어지면 부부 사이 정서적 교감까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의 반응은 정서적 유대관계를 강화시키고 정서적 유대가 다시 몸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남자로서의 생명이 다했다는 자책감은 사회생활을 할 때도 자신감을 잃게 만들고 이로 인해 심리적 위축까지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비아그라와 같이 발기부전을 일시적으로나마 회복시켜주는 약물이 판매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비아그라는 근본 치료가 아니거니와 체질에 맞지 않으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어 복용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나중 기회가 될 때 비아그라의 문제점에 대해서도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발기부전이 왜 생기는지 원인부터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 발기부전을 양위증 또는 음위증이라는 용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대 동양의학에서는 일반적으로 둘을 구분하지 않고 같은 의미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환자의 의미에 중점을 두고 발기부전의 두 유형을 구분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양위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위증이라고 할 때의 위는 위축될 위입니다. 이는 양이 위축된 상태, 즉 양기가 약한 것이 원인입니다. 주로 인체의 명문화가 쇠약해졌을 때 가장 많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주로 음체질에서 더 많이 생기겠죠.
이 경우는 귀두가 차고 안색이 창백하며 생기가 없고 사지가 냉한 증상이 동반됩니다. 둘째, 심장과 비장의 허약 때문에 발기부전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때는 피곤하고 얼굴에 윤기가 없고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그리고 기가 약해져 깨어있을 때 저절로 땀이 나는 자한이 함께 나타납니다. 셋째, 신호로 정기가 심하게 훼손되었을 때도 발병할 수 있습니다. 이때 증상은 겁이 많고 잘 놀라며 가슴 두근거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양위증 발기부전은 음경이 충분히 발기되지 못하거나 발기가 되더라도 강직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로 인해 일찍 사정을 하거나 음경이 쉽게 시들어버려 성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게 됩니다. 다음 음위증 발기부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위증은 간과 신의 두 개의 경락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간은 근을 주관하고 간 경락은 음경 주위를 돌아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과도하게 정신을 혹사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음액, 즉 진액, 혈, 정이죠. 이런 것들이 메마르고 간경과 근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신은 음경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음경의 작동에 관여합니다. 그리고 신의 양기가 쇠약해지면 당연히 정기가 허하고 차가워지겠죠. 이처럼 간과 신의 문제가 심화되면 발기부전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 간의 혈액과 신의 정이 마르고 손상되면 화기가 쉽게 끓어오릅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건강이 받쳐주지도 않는데 성욕만 과도해지겠죠. 아마 대부분의 성범죄자들이 바로 이런 상태가 아닐까 합니다. 아니면 쉽게 흥분되어 조루가 생길 수도 있고요. 자, 방금 설명한 음위증은 양위증과 마찬가지로 음경이 발기되지 않거나 발기가 되더라도 딱딱하지 못하고 지속되지 못한다는 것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생각과 스트레스, 그리고 지나친 방사 등으로 간신의 혈과 정이 고갈되어 발기부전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좀 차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덧붙여 과도한 성욕과 조루증이 생길 수 있다는 것도 양위증과는 다른 음위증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음위증은 심리적 원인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만약 밤이나 새벽에는 발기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직접 성관계를 가지려고 할 때에 발기가 되지 않는다면 이는 정신성 음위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발기부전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기부전과 체질과의 관계 그리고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8체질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